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 화 상대방을 이기는 원턴만에 이기는 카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카드 준비물은요, 무변신용하고 혹신, 혹신신용하고 환수룡하고 황목룡하고 환수룡, 버스 리버스 한 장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두 장은 엑시즈 두 마리, 시험용 드래글 루원 이 두 장 있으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카드를 여기다 덱 위에 올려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<clears throat> 친구랑 할 때 아니면 상대랑 할 때 상대랑은 해가지고 여섯 장 해가지고 한 다음에 해가지고 하면서 이쪽으로 손가락 잡고 해가지고 섞어서 이걸 위에 올라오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위에 올라오게 되면 여섯 장이 여섯 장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그러면 <clears throat> 먼저 버스 리버스를 한 장, 한, 한 장을 뒤집어 놓고 엔드를 해요. 그럼 상대가 하겠죠. 상대하면 공격을 직공하겠죠. 그 다음에 데미지를 받죠. 그 다음에 한 엔드 하겠죠. 상대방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 턴이면 한 장 들어간 다음에 이 한 장은 그냥 냅두고요. 여기서 황목룡 소환하고요. 환수룡 효과 발동해서 소환, 특수소환하고요. 얘 레벨 팔 같아져서 해가지고 오버레이 해가지고 얘 소환한 다음에요. 얘 효과 발동해서 엑시 두 마리 제거하고 그 다음에 빼서 환수룡하고 무장식룡을 특수 소환해서 두 마리 특수 소환해서 얘네들이 오버레이 해가지고 얘를 소환하면 되고요. 얘를 소환했을 때 그때 여기서 얘를 한 명 무장, 무장식룡을 제외하고 그 다음에 혼식식룡을 소환하면 됩니다. 여기서, 여기서 이때 버스 리버스 발동해서 이천 라이프 지불하고 묘지에 있는 무사식룡을 특수소환합니다. 특수소환해서 여기서 해가지고 얘 효과 발동해가지고 혹신신용 드래곤 효과 발동해서 얘는 이 효과는요, 자신 상대 라이프보다 적은데 발동할 수 있고요. 이 카드는 아 잠시만요. 아 보이다. 이 카드는 자신, 자신하고 상대방 체력 차이, 그러니까 체력 차이에서 체력 차이만큼 공격력을 높이는 카드예요. 어쨌든 사서 읽어보면 아시고요. 어쨌든 얘들로 총격하면 끝나요. 결론은요. 네, 일 편 마치겠습니다.